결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잠깐 카메라를 켰는데요. 일단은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대학원을 새로 지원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과 제 생각과 계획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직 붙지 않았지만 그래서 이렇게 말해놓고 탈락할 수도 있다는 거. <laughs> 하지만 뭔가 제 생각과 과정을 공유해보는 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제가 대학원을 합격하고 진학하게 된다면 대학원에 대한 영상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볼 예정이지만 일단 지금은 저도 준비 단계이고 아직 생각이 정리되지 않았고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하기에 좀 고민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일부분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고려대 통번역 대학원 석사 과정을 다니고 있잖아요. 근데 이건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1년 동안은 고려대에서 다니고 나머지 1년을 호주에 유학 가서 다니는 그런 케이스예요. 이게 사실 엄청난 장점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저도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도 계속 생각이 바뀌는 과정에서 20대에는 1년 동안 더 해외살이를 하고 싶지 않다. 좀 한국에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는 게 내가 더 행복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정립이 되어가지고 이번 학기까지만 하면, 그러니까 한 달 정도만 더 다니면 고려대에서의 1년 과정은 끝나게 되는데 그 다음 학기인 호주 과정을 가까운 미래에는 다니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자퇴를 고민 중이고요. 먼 미래에 30대라도 내가 갑자기 호주가 가고 싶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때를 위해서 휴학을 걸어놓을 생각도 있는데요. 이건 좀 더 알아봐야겠지만 제가 지금 다른 대학원을 생각 중에 있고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겹쳐서 휴학을 못하고 얘를 아예 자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확률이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일단 지금 다니는 고려대 과정은 이번 학기까지만 다니고 멈출 생각이에요. 호주를 갈 생각이 없으니까 그만 다녀야겠다는 생각은 이번 학기를 시작하기 전부터 이미 했어요. 근데도 이번 학기를 다녔던 이유는 통역 수업을 좀 제대로 들어보고 싶었고 제가 이 대학원에 진학한 이유도 통역 때문인데 1학기 때는 번역 위주로 배웠거든요. 그래서 통역을 좀 제대로 대학원에서 배우고 싶다는 갈망이 있었고 그래서 꼭 어떤 석사 학위, 수료 이런 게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충분히 나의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대학원에서 통역을 배워보는 데 투자하는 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정말 자기 만족, 자기 개발의 목적으로 이번 학기를 다녔고요. 다니면서 큰 확신을 얻게 되었어요. 아, 나는 이 영어 공부가 너무너무 재밌는 사람이구나. 내가 뭐 잘하든 못하든을 떠나서 앞으로도 이런 영어를 좀 더 전문적으로 취미가 아니라 어떤 나의 전문적인 아이덴티티로서 키워가는 게 좋겠다라는 확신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고려대 대학원 과정은 호주를 가고 싶지 않다는 이유 때문에 그만두게 되지만 이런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전문성을 더 키우고 공부할 수 있는 대학원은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아직 제가 뭐 유튜브에서 밝히지 못한 여러 가지 이유들도 있지만 그래도 말씀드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제가 미드나잇 소사이어티라는 영어 스터디를 지금 운영 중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통번역 대학원에 다니고 또 그 통번역 대학원에 다니기 때문에 시작한 어떤 부수적인 여러 공부들로부터 인사이트를 얻은 것들이 너무 많았고 이 인사이트 얻은 것들을 제가 미드나잇 소사이어티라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영어 스터디에 적용을 했을 때 너무 반응도 좋고 제가 생각해도 그 강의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고 자부를 하게 되었거든요. 예를 들면 schwa 발음이라는 게 있어요. 제 유튜브를 보시거나 미드나잇 소사이어티를 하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리듬감 있게 발음하기 위해서 일부분을 빠르게 대충 지나가기 위해서 으, 으, 으 이렇게 발음하는 소리가 schwa sound라고 따로 있더라고요. 저는 영어 영문학과를 대학교 때도 전공하지 않아서 이 schwa sound라는 말 자체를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이걸 알게 되니까 speaking이든 리스닝이든 정말 영어 실력을 확 늘릴 수 있는 그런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지점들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아, 내가 이걸 그냥 혼자서 영어를 열심히 공부해야지 하고 했다면은 좀 얻을 수 없는 이건 전문적인 영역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것들 이외에도 여러 가지 공부들을 통해서 제가 강의하고 있는 미드나잇 소사이어티의 퀄리티나 만족감이 굉장히 올라간다는 걸 느끼게 됐고, 또 제가 최근에 올린 이런 내용들을 일부분 담은 유튜브 영상의 조회수가 13만 회 이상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정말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의 실력을 늘리는데도 엄청 도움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영어라는 게 영어 관련한 대학원을 나오지 않아도 외국에 오랫동안 살다 오거나 그냥 혼자 영어 공부를 해서 잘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지만 이걸 어떤 학문적인 연구를 통해서 그런 터닝 포인트나 아하하는 모먼트를 찾을 수 있는 공부는 또 다른 영역이겠구나. 아, 그냥 해외에 살다 온 사람들이 영어 어차피 나보다 잘할 텐데 내가 영어 공부해봤자 뭐해? 대학원 다녀봤자 뭐해? 라는 고민을 예전엔 좀 했었는데 이런 부분이 일정 부분 많이 해소가 되었고 전문가로서 영어라는 언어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거는 나에게 정말 잘 맞고 또 나의 커리어에 있어서 또 나의 미드나잇 소사이어티 운영에 있어서 충분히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를 피부로 느끼게 된 거죠. 그러면서 영어 관련한 대학원에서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은 어느 정도 굳히게 된 것 같고요. 이걸 굳혔을 때 제가 지원하고 싶은 대학원은 총 3개가 후보가 나왔어요.
서울대 영어영문학과 대학원, 연세대 영어영문학과 대학원, 그리고 이화여대 통번역대학원 교수님들의 특성이나 학교의 스타일 등을 조사를 해봤을 때 이 세 가지 대학원들이 저랑 제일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준비를 해서 올해 말쯤에 지원을 해봐야겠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세 개를 다 쓰는 게 아니라 통번역대학원이랑 또 그냥 영어영문학과 대학원은 완전 또 다른 영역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언어학적인 영역은 영어영문학과에서 언어학을 중심으로 배우는 게 맞고, 통번역대학원은 정말 어떤 테크닉, 기술적인 측면에 가까운데 사실 저는 통역사가 되는 게 꿈이 아니다 보니까 이 통번역대학원을 간다는 게 조금 나랑 핏이 맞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 통번역대학원을 나왔을 때 통역사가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확장할 수 있는 영역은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언어학을 배우진 않지만 영어 실력을 정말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실제로 제가 고려대에서 통역 수업을 배웠을 때 어떤 외적인 요소를 생각하지 않더라도 제가 내적으로 너무 재미있고 만족도가 높고 내가 하고 싶은 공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영어 영문학과뿐만 아니라 통번역 대학원이라는 것도 완전 제외하고 생각하진 못하겠더라고요. 어쨌든 이 세 대학원으로 추리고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올해 말쯤에 지원을 할 생각이었는데 제가 이 생각을 정리한 다음에 모집 요강을 찾아봤더니 이번 원서 접수가 일주일 뒤까지 아직 시간이 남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지금 아무런 준비가 전혀 되지 않은 상태이지만 그래도 그냥 이번에도 뭐 떨어지면 뭐 어때? 일단 한번 써보는 게 좋지 않을까? 만약에 면접이라도 가서 떨어지면은 다음번에 내가 진짜 찐으로 지원할 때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생각 때문에 원래는 올해 말에 지원을 해야지라는 생각이었지만 이번 후기 모집 과정 요강이 아직 시간이 남은 걸 보고 <laughs> 그냥 원서라도 어떻게 자기소개서라도 잘 써서 제출이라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결론은 지금 당장 제가 일주일 내로 지원을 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laughs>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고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대학원 중에 서울대 영어영문학과 대학원, 연세대 영어영문학과 대학원, 그리고 이화여대 통번역대학원 세 개 중에 어디를 쓰냐? 일단 통번역대학원은 이 5, 6월 달에 그 후기 모집을 하는 과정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올해 말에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어차피 지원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외. 그리고 서울대 영어영문학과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텝스 점수를 무조건 제출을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 번도 텝스 시험을 본 적이 없고 일주일 동안 지금 시험을 본 다음에 시험 성적이 나오는 기간 자체를 고려했을 때 그냥 물리적으로 지원 요건 자체를 만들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또 지금 시간이 없어서 지원 자체를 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번에는 저에게 <laughs> 남은 기회인 연세대 영어영문학과 대학원이라도 일주일 동안 준비를 해서 그냥 일단 써보자. 그리고 뭐 꼭 붙지 않아도 면접을 보는 것만으로도 나의 다음 준비, 다음 스텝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접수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은 연세대 영어영문학과 대학원 하나 쓸 거고, 만약에 이번에 그냥 정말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운이 좋아서 바로 붙게 된다면 연세대 영어영문학과 대학원에 다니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뭐 또 다니다가 정말 서울대를 가야겠어 라고 욕심이 생기거나 아니면 통번역대학원 대학원에 다니겠어 라는 생각이 들리면 뭐 또 바꾸거나 뭐 석사를 두 개를 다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그런 복잡한 것들은 나중에 연세대를 만약에 붙게 된다면 그때 가서 행복한 고민으로 남겨놓기로 하고, 일단 지금은 쓴다. 그래서 붙으면 아싸 하고 다닌다. 그리고 떨어지면 아, 그냥 제대로 준비를 해서 올해 말에 3개를 써야겠다. 이렇게 좀 마음이 정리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laughs> 일주일 남았지만 지금부터 학업 계획서를 작성할 생각이고요. 대신 학업 계획서에 대해서는 제가 쓸 내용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일단 두 가지 측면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 영어 영문학과라는 거에 대해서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인식은 막 셰익스피어 작품 있고 그냥 그 영어 문학에 너무 초점을 맞춘 거라면 나랑 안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 교수님의 여러 연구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진짜 이 영어라는 언어에 대해서 발음이라던가 뭐 발성, 한국어 발성과 영어의 발성은 어떤 게 다른지부터 시작해서 이 한국어와 영어를 비교해서 연구하는 언어적인 측면도 있었고요. 또 저 같은 토종 한국인인 영어 학습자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schwa 같은 포인트처럼 어떤 부분들을 알면 이렇게 좀 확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들도 충분히 많더라고요. 이거를 영어 영문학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영어학적으로, 언어학적, 그리고 한국어와의 비교 언어학적으로 접근을 하면은 제가 여태까지 한국어 아나운서를 하면서 또 드림메이트라는 한국어 스피치 스터디를 운영하면서 배웠던 어떤 전문적인 지식들, 이번에 제가 한국어 스피치, 말투 변화에 대한 책을 또 썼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경험과 영어라는 언어를 또 이와 비교해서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미드나잇 소사이어티라는 영어 스터디도 운영하고 있는데 조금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갈구하게 되었다라는 측면이 자소설이 아니라 진짜 팩트잖아요. 그래서 뭔가 소설을 쓰지 않고 정말 내가 팩트를 바탕으로 학업 계획서를 진솔하게 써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빠르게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브이로그에서는 제가 대학원 준비하는 과정들도 한번 자세히 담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지금 학업 계획서를 쓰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5시에 1차 발표인데 보시다시피 제가 새벽 방송을 하고 와서 샵 메이크업을 진하게 받은 상태이고 이 상태로 지금 잠옷 입고 누워서 거의 졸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래 5시가 돼가지고 핸드폰으로 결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떨어지면 뭐 진짜 인연이 아닌 거다. 어허허허. 지금 검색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는 거지? 서류평가 결과 발표 링크 쭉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수험번호가 뭐였지? 수험번호가 뭐야? 응. 수험번호를 몰라가지고 메일에 있겠지? 메일에서 수험번호를 찾았고요. 이제 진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연대 합격자 발표 페이지를 진짜 몇 번 해보는 건지 모르겠어. 진짜 대입 때부터 이 페이지를 너무너무 많이 봤거든요. 근데 항상 매번, 매번 불합격이었어. 누르면 되는데 엥? 조회된 내용이 없대요. <laughs> 좀 잘못 입력했나 봐. 다시, 다시, 다시. 일반 전형, 외국인 전형. 아, 예, 생년월일을 잘못 입력했다. 깜짝이야. 무슨 내용이 없다 그래서 떨어진 줄 알았어. 이번엔 진짜 제대로 입력할게요. 아, 이게 6자리 입력하는 거구나. 이게 진짜, 진짜, 진짜. 어? 맞겠지? 누를게요. 오! 면접 대상자입니다. 아, 진짜 고3 때는 이 면접 대상자가 아니라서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몰라. 아무튼 남은 건 면접 준비는 내일의 나에게 맡기고, 일단 저는 오늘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저의 상태가 보이시나요? 완전 새벽 5시에 일어났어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지금 오후 5시니까 12시간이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곧 자야 하는 상태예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너무 피곤해가지고 일단 낮잠을 자러 <laughs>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저녁에 미드나잇 소사이어티 미션 올려야 돼서 일어나긴 해야 돼요. 일단 나머지 저녁은 내일에 내가 알아서 하기를.